정부에서는 어, 오는 이월 십칠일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 육 일간을 설 연휴 특별교통대책기간으로 정하고 국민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어, 고향에 다녀오실 수 있도록 정부합동 특별교통대책을 마련했습니다. 금년 설 연휴 대책기간 동안 이동인원은 삼천삼백오십사만 명으로 추정되며 작년 설보다 십오 점 칠 퍼센트 정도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일일 평균 이동인원은 오백오십구만 명으로 평시 삼백오십사만 명보다 오십칠 점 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고속도로를 이용하여 고향 가시는 길 귀경 교-, 어, 교통량은 이월 십팔일 수요일 오전이 가장 붐비고 돌아오시는 길 귀경은 설 당일인 이월 십구일 오후가 가장 혼잡할 것으로 수-, 예상됩니다. 귀성 귀경 최대 소요 시간은 서울 부산 일곱 시간 이십 분, 서울 광주 여섯 시간 사십 분, 부산 서울 여섯 시간 삼십 분, 광주 서울 여섯 시간 등 지난해보다 귀서, 귀성은 어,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증가하고 귀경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감소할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. 정부에서는 설 연휴 교통수요에 대응하여 평시보다 일일 평균 고속버스 천팔백팔십칠 회, 철도 칠십 회, 항공기 스물다섯 편, 여객선 백사십이 회 등 대중교통 수송력을 늘리고 스마트폰 웹이나 인터넷, 방송 등을 통해 교통 혼잡 상황, 최적 출발 시기 등의 교통정보를 실시간 제공할 계획입니다. 이와 함께 고속도로 경부, 서해안, 영동, 중부선 등 네 개 노선 이십삼 개 영업소의 진입부스를 탄력적으로 조절해서 본설의 정체를 완화할 계획이며, 아울러 경부선 서울 한남대교 남단부터 신탄진 구간의 버스 전용 차로 운영 시간을 평시보다 네 시간 연장할 계획입니다. 또한 국민들의 이동 편의 증진을 위해 고속도로 휴게소와 정체 구간에 임시 화장실을 설치하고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며, 수도권 귀경 편의를 위해서는 서울시내버스와 수도권 지하철을 새벽 두 시까지 연장 운행할 계획입니다.
한편 정부는 국민의 안전한 이동을 위해 도로, 철도, 공항, 항만 등 주요 교통시설에 대한 사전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부분별 안전대책을 수립하여 시행 중입니다. 고속도로 긴급 견인제도 시행, 시도 버스 운행 교통안전지도, 철도 주요역 비상차 배치 운영, 여객선 출항 전 안전점검 철저 시행 등을 통해 교통안전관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. 또한 교통불편 또는 사고 등에 대응하기 위해 교통안전 홍보 팜플렛을 제작하여 배포하고 국민들께서 바로 연락 또는 신고할 수 있도록 정부합동특별교통대책본부 콜센터를 운영할 계획입니다. 아울러 구제역과 에이아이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발생 지역에 출입하는 버스, 화물차, 자동차 등 소독을 강화하기 위해서 고속도로 나들목 및 국도변에 소, 소독시설을 설치하여 방역활동을 지원하고 교통안전 홍보 팜플렛 배포 시에 구제역 에이아이 등 확산 방지를 위한 홍보물을 함께 배포할 계획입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귀성, 귀경 출발 전에 국토교통부 홈페이지, 인터넷, 교통방송, 스마트폰 웹 등을 통해 제공되는 혼잡 예상일과 시간대, 정체 구간의 우회도로 정보를 미리 확인하시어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귀성 귀경을 하시고 즐겁고 뜻깊은 설 명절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하셨는데 이렇게 되면.
혹시 혹시나 하면 가서.
네, 추가 질의 있으신지요?